영원한 행복을 전하는 봄의 전령사, 복수초 이야기. 얼어붙은 대지를 뚫고 가장 먼저 봄의 기별을 전하는 강인한 생명력 복수초를 만나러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차가운 눈을 이불 삼아 덮고 있다가 한 줌 햇살에 노란 등불을 켜는 이 경이로운 모습을요. 오랫동안 전국의 산천을 다니며 수많은 꽃을 카메라에 담아왔지만 눈 속에서 마주하는 복수초는 매번 제 가슴을 뜨겁게 만듭니다. 복수초라는 이름은 한자로 복복자에 목숨수자를 씁니다. 이름 그대로 복을 받고 오래 살라는 따뜻한 축복의 의미를 담고 있죠. 정월 초하루에 핀다고 해서 원일초, 얼음 사이에서 핀다고 해서 빙리화라고도 불리는 참으로 다정한 꽃입니다. 복수초의 노란 꽃잎은 마치 오목한 거울처럼 생겼습니다. 이 꽃잎들이 햇빛을 한가운데로 모아 온도를 높이면 그 열기로 주변의 눈을 스스로 녹이며 길을 냅니다. 혹독한 추위 속에서도 생명을 꽃피우기 위한 자연의 놀라운 지혜가 이 작은 꽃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 신화에서는 미소년 아도니스가 흘린 피에서 피어난 꽃이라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영원한 행복이라는 꽃말 뒤에는 슬픈 추억이라는 꽃말도 함께 숨어 있어 보는 이의 마음을 더욱 애틋하게 만듭니다. 복수초는 햇살이 가득한 낮에만 꽃잎을 활짝 열어 온기를 품습니다. 그리고 해가 지면 다시 꽃잎을 앙다물어 소중한 생명을 지켜내지요. 어둠 속에서 스스로를 보호하며 내일의 햇살을 기다리는 인내의 꽃이기도 합니다. 추운 겨울을 견뎌낸 여러분의 삶에도 이 복수초처럼 환한 노란 등불이 켜지길 바랍니다. 비록 지금 우리 앞의 현실은 차갑고 힘들지라도 우리 안에는 이미 눈을 녹일 따뜻한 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 복수초와 함께한 산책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은발 청춘과 함께한 들꽃 산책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